춥고 건조한 겨울철에는 화재 위험이 커지는데요. 특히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이 많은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경우 한 번 불이 나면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해 더욱 위험합니다. 노인시설의 화재 피해를 줄이기 위한 소방훈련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청주의 한 요양병원입니다. 소방차와 고가 사다리차, 구급차까지 건물을 에워쌉니다. 불이 난 것도 아닌데 소방대원들까지 총출동했습니다.
지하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그걸 가상으로 해서 훈련을 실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구조대는 환자들의 대피, 그 다음 진압대는 화점에 대한 화재 진압.
출동에 나선 건 청주 서부소방서 대원들. 지상 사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요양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소방훈련에 나선 겁니다. 건물 위치와 내부 구조, 입소자 현황까지 세세하게 기록한 평면도를 확인하며 인명 대피 계획을 세웁니다.
지금 주출입구에서 보시면 지금 서쪽 편 지금 신관 쪽에 지금 화재가 발생해서 연기가 그쪽으로만 차고, 지금 동쪽 편은 방화 셔터 때문에 동쪽 편 병실 쪽으로는 지금 연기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상태니까 서쪽 편 병실만 대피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와서 직접 실측을 하고 그다음에 현장을 파악하고 사진을 찍어놓고 만든 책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 세부 현황과 그다음에 화재 안전 대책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이 초반에 출동했을 때 초기 화재 대응에 아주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초기 진압이 시작되면 환자와 병원 근무자들의 대피 활동이 이뤄집니다. 이번 훈련은 요양병원의 특성을 고려해 거동이 불편한 환자를 신속히 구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탈출 시에는 우선 연기의 방향부터 확인한 후에 연기 반대 방향에 있는 비상구를 활용해 환자와 함께 탈출해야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연기로 인하여 시야가 확보되지 않으니 천천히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고층에 있는 환자들은 구조대를 활용해 탈출합니다. 구조대가 견고하게 설치돼 있는지 확인한 다음 지상으로 내려보낸 뒤 바닥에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이때 환자는 가슴에 손을 올리고 팔과 다리를 모아 탈출해야 합니다.
병원인데 불이 나면은 큰 불이 나면 걱정된대 소방관님들이 대피시키니까 안심됩니다.
혼자 움직이기 힘든 중증 환자는 저층에 배치하고 피난 대상자와 피난 보조자를 지정해두는 것도 신속한 대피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소방대원들과 같이 합동훈련을 하게 되니까 그 뭐 소방차가 오기 전에 초기에 진화를 할 수 있어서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임시 응급의료소도 마련됐습니다. 먼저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고 부상 정도에 따라 환자를 분류해 응급처치를 실시합니다.
현장에서 임시 응급의료소를 설치하고 중증도에 따라 먼저 분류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증도에 따라서 환자 응급처치를 실시한 후에 관내 그 병원 수용 능력을 확인하여 중증도에 따라서 긴급 환자부터 환자를 이송합니다.
화재 진압부터 대피와 응급처치까지 소방훈련이 마무리되면 피난 구조 설비 사용법 등 의료진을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이 이어집니다.
이 대피를 어느 쪽으로 하실 건지, 이 환자들을 화점에서 멀리 떨어뜨린 방향에서 쪽으로 피난을 하셔야지 환자분들을 어떻게 대피하고 어떻게 구조하고 화재 진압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훈련함으로써 다 실제 화재가 났을 경우 그거에 대비하는 대응 능력을 향상시켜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달까지 최근 오 년간 발생한 전국 요양병원과 요양원 등 노인시설에서 발생한 화재는 약 천삼백구십 건. 이로 인해 예순한 명이 숨지거나 다쳤고 약 구십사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불조심. 특히 한번 불이 나면 인명과 재산 피해가 큰 의료복지시설에 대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